자, 낡은 집 한 채가 새 아파트 두 채가 된다. 바로 1+1 재건축 이야기인데요. 와, 이것만 들으면 정말 엄청난 자산 증식의 기회처럼 들리잖아요. 근데요, 여기에 아주 중요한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오늘은 바로 그 비밀, 그리고 어떻게 해야 세금 폭탄은 피하고 내 자산을 최대로 불릴 수 있는지 그 핵심 전략을 속 시원하게 알려드릴게요.
그런데 말이죠. 우리가 기대하는 것과 현실은 좀 다릅니다. 이 그림을 한번 보세요. 우리는 당연히 독립된 온전한 집 두 채를 받는다고 생각하잖아요. 하지만 법적으로는요, 두 집의 지분을 딱 절반씩 나눠 가진 공동소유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상 온전한 두 채가 아니라 반쪽짜리 집 두 개를 받게 되는 셈이죠. 바로 여기서부터 모든 골치 아픈 문제가 시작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복잡한 문제를 어떻게 풀어가야 할지 제가 명확한 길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1+1 재건축이 뭔지부터 시작해서 그 안에 숨어있는 공동소유라는 함정, 그리고 최근에 법 해석이 바뀌면서 생긴 새로운 딜레마까지 차근차근 짚어볼 거고요. 마지막에는 가장 중요한 절세 로드맵과 해외에 계신 분들을 위한 특별 가이드까지 전부 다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우선 도대체 1+1 재건축이 왜 이렇게 인기가 많은 걸까요? 이건 사실 일종의 인센티브 제도예요. 원래 큰 평수 아파트를 가진 분들이 에이, 재건축 귀찮아 하지 않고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만들려고 기존 자산 가치 안에서 새 아파트 두 채를 받을 수 있게 해주는 거죠. 뭐 당연히 귀가 솔깃할 수밖에 없겠죠.
자, 이제 진짜 핵심 문제로 들어가 보죠. 법적으로 두 아파트는 무조건 공동 소유가 된다고 말씀드렸죠. 이게 왜 그렇게 심각한 문제냐면요. 예를 들어 내가 한 채만 팔고 싶어도 내 마음대로 팔 수가 없다는 거예요. 법적으로는 하나의 물건을 두 사람이 나눠 가진 상태라서 이걸 온전한 내 것으로 만들려면 반드시 이 공동소유 관계부터 풀어야만 합니다.
이 공동소유를 푸는 방법 딱 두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교환이랑 분할인데요. 이 그림이 모든 걸 말해주고 있죠. 교환을 선택하는 순간 여러분은 어마어마한 세금 폭탄을 맞게 됩니다. 반면에 공유물 분할, 이게 바로 이 문제를 해결하는 아주 현명하고 사실상 유일한 전략적인 선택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둘의 차이가 정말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자, 교환은요, 법에서 이걸 서로 집을 사고 판 것으로 봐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바로 양도소득세가 튀어나오고 취득세도 훨씬 더 많이 내야 합니다. 완전 세금 폭탄이죠. 근데 분할은 달라요. 이건 그냥 원래 내 거였던 지분을 이쪽 집으로 싹 모으는 말 그대로 정리하는 개념이에요. 파는 게 아니라는 거죠. 대법원 판례에서도 딱 그렇게 보고 있고요. 그러니까 양도세는 나중에 진짜로 집 팔 때 내면 되는 거고 취득세도 훨씬 싸게 먹히는 겁니다. 어떤 걸 선택해야 할지 너무 명확하지 않나요?
그럼 이 현명한 선택지인 분할은 도대체 언제 할 수 있는 걸까요? 자, 여기서 아주 중요한 날짜가 하나 나옵니다. 바로 이전 고시. 꼭 기억하셔야 해요.
이전 고시일은 재건축이 다 끝나고 이제부터 이 집은 법적으로 당신 겁니다 라고 나라에서 땅땅땅 확정해주는 날이에요. 모든 것의 시작점이 되는 날이죠.
이 그림을 보시면 이해가 확 되실 거예요. 이전 고시일 전까지는 내 재산이 그냥 입주권, 그러니까 새 아파트에 들어갈 수 있는 권리 상태에 머물러 있는 거예요. 하지만 이전 고시일 바로 다음 날부터는 드디어 등기가 가능한 완전한 부동산, 즉 진짜 내 주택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바로 이때부터 우리가 그토록 원하던 공유물 분할 등기를 신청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지금부터가 정말 중요합니다. 정신 바짝 차리셔야 해요. 지금까지는 이전 고시일 다음 날 바로 분할 신청하세요. 이게 정답이었거든요. 그런데 최근에 정부에서 새로운 법 해석을 내놓으면서 판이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아주 큰 장애물이 생겨버린 거죠.
원래 법에 이런 규정이 있었어요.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이라고 1+1로 받은 집 두 채 중에서 작은 집, 그러니까 60제곱미터 이하 소형 주택은 이전 고시일 다음 날부터 3년 동안 팔 수 없다! 이런 전매 제한 규정이 있었거든요. 투기를 막겠다는 좋은 취지였죠. 그런데 최근에 법제처에서 공식적으로 못을 박아버렸습니다. 이 3년의 전매 제한 기간 동안 공유물 분할을 하는 것도 권리를 넘기는 행위에 해당하니까 전매 제한 규정을 위반하는 거다 라고요. 아니, 그냥 원래 공동소유자들이 소유 형태만 바꾸는 건데도 말이죠. 이게 바로 우리가 마주한 새로운 딜레마의 정체입니다. 만약에 이 새로운 해석을 무시하고 헤이, 괜찮겠지 하고 3년 안에 분할을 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이 표를 보세요. 결과가 정말 무섭습니다. 3년 이하 징역이나 3천만 원 벌금 같은 법적 처벌은 물론이고요. 세금 쪽으로는 1주택자 혜택 같은 건 꿈도 못 꾸고 온갖 불이익을 다 받게 됩니다. 정말 치명적이죠?
자, 문제점을 알았으니 이제 해결책을 찾아봐야겠죠? 걱정 마세요. 이 새로운 규칙 아래에서 어떻게 하면 법적으로 안전하면서도 세금은 아낄 수 있는지 제가 명확하고 따라하기 쉬운 로드맵을 지금부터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성공적으로 그리고 가장 중요한 합법적으로 지켜내기 위한 완벽한 로드맵이에요. 일단 이 전체적인 그림을 머릿속에 한번 그려보시고요. 이제 각 단계별로 뭘 해야 하는지 핵심만 쏙쏙 짚어보겠습니다. 새로운 전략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은 뭐니 뭐니 해도 2단계, 바로 기다리는 겁니다. 네, 맞아요. 그냥 기다리는 거예요. 이전 고시일 날짜 정확하게 확인하고 그날부터 달력에 표시해놓고 꼼짝없이 3년을 기다려야 합니다. 인내가 이제 법적인 필수 요건이 된 셈이죠. 그리고 그 3년이 딱 끝나는 바로 다음 날 교환 아니고 뭐라고요? 그렇죠. 공유물 분할로 등기 깍 치고 세금 신고까지 깔끔하게 마무리하는 겁니다.
좋아요. 3년이라는 긴 시간을 기다려서 드디어 성공적으로 분할을 마쳤습니다. 그럼 이제 다 끝난 걸까요? 아쉽지만 아닙니다. 진짜 장기적인 수익성을 결정하는 마지막 세금 문제가 하나 더 남아있거든요. 그건 바로 나중에 이 집을 팔 때 양도소득세가 도대체 어떻게 계산되느냐 하는 문제입니다. 이 도넛 차트가 정말 재밌는데요. 분할이 끝나고 나면 내 집 하나가 세법상으로면 마치 두 개의 다른 날짜에 산 것처럼 취급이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원래부터 가지고 있던 지분하고요. 이번에 분할을 통해서 상대방한테서 새로 가져온 지분이 세금 계산할 때 기준이 달라진다는 뜻이에요.
이걸 일종의 세금 리셋이라고 생각하시면 쉬워요. 보세요. 내가 원래 가지고 있던 지분은 아주 예전에 처음 집 샀던 날짜가 취득일로 인정되니까 나중에 팔 때 장기보유 특별공제 혜택을 빵빵하게 받을 수 있겠죠. 하지만 분할을 통해 새로 얻은 지분은요, 취득일이 분할 등기한 날로 새로 리셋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만약 분할하고 얼마 안 돼서 가령 1년 안에 집을 팔아버리면 이 새로 얻은 지분에 해당하는 만큼은 단기 매매로 봐서 양도세율이 확 높아질 수 있다는 점, 이거 정말 중요하니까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
혹시 지금 이 설명을 해외에서 듣고 계신 분들도 있으시죠? 만약 해외에 거주하고 계신다면 한국에 있는 분들보다 몇 가지 서류를 더 챙겨야 하는 행정 절차가 있습니다. 조금 번거로울 수는 있지만 미리미리 준비하면 전혀 문제 없으니까 걱정 마세요. 해외 거주자분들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바로 부동산 등기용 등록번호를 받는 겁니다. 주민등록번호가 말소됐기 때문인데요. 이건 다른 곳도 아니고 오직 서울 출입국 외국인청에서만 발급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여권 공증, 아포스티유 인증, 또 대리인에게 맡길 경우 위임장 같은 서류들을 준비하고 모든 서류는 발음까지 똑같이 완벽하게 한국어로 번역해야 한다는 점도 잊지 마세요.
특히 미국에 거주하시는 분들이라면 더더욱 주목하셔야 합니다. 한국에서 부동산으로 돈을 벌었다면 그 모든 소득은 당연히 미국 국세청 IRS에 신고해야 합니다. 물론 한국에 낸 세금은 외국 납부 세액공제로 돌려받을 수 있지만 만약에 10만 달러가 넘는 자산을 증여나 상속받았다면 폼 3520 같은 서류를 꼭 제출해야 해요. 이거 신고 안 하면 벌금이 정말 어마어마하니까 각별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자, 오늘 제가 설명해드린 이 복잡한 내용 딱 세 가지 황금률로 요약해드릴게요. 첫째, 이름을 정확히 하라. 절대 교환이 아니라 공유물 분할로 가야 합니다. 둘째, 시계를 보라. 이전 고시일 확인하고 3년이라는 제한기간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셋째, 서류를 완벽히 하라. 특히 해외에 계신다면 부동산 등기용 등록번호와 완벽한 한글 번역, 이게 핵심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정부의 법 해석 하나가 우리 자산의 가치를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부동산 관련 법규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변할 거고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를 던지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자산 관리 전략은 이렇게 끊임없이 변하는 세상 속에서 살아남을 만큼 충분히 튼튼하게 준비되어 있으신가요?